와, 이거 오지는데 이거? 왜 배고프지? 제일 마음에 드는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.
이거를 딱. 드디어 왜 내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갑자기 나 혼자 사진을 찍고 있는지 진짜 전혀 모르겠는데 구해줘 살자 가쁜 제이제이 프로필이 되었습니다. 여기 지금 있는 홀리가 이십팔 일날 찍고 제가 오늘 그냥 밭다리로 쪄-, 찍으려고 그런 건데 지금
저도 여기서 왜 제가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
<laughs> 그러니까 지금 서로 약간 <laughs> 뻥친 상황이 돼버렸어. 언제 찍으실 건가요?
조금만 더 준비할게요.
조금만 더 준비하면 더 완벽한 모습 가능한가요?
조금만. 그럼요. 바디 프로필 아니잖아요. 허리 프로필이라는.
오늘도
쌤이 오늘 바디 프로필이고요.
저는 오늘 화보예요. <laughs> 치킨 파티 엽떡이랑.
이거 끝나고 뭐 하실 거예요? 응, 그거 몇 조각 안 드실 거면서 어떡해.
와. 아니 아니 아니. 지금 심정 같아서는 엽떡이랑 한 마리 다 먹을 수 있을.
어. 오늘 아무리 타볼 텐데.
오늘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바나나 한 개 먹었거든요.
어.
시, 시력 떨어진 것 같아. 나중에 회사에서 고기 구워 먹으려고.
저도 낄 거잖아요.
다이어트 하고 껴야지.
오늘도 꼈잖아요. 오늘 이렇게 일 시키시고 고기 먹을 때는 저 빼려고요? 저 어이없죠, 그쵸? 저 어이가 없네.
저 시안 눈썹은 엄청 도톰하고 결이 엄청 살아있는데 저도 저렇게 눈썹 할 수 있어요?
안 되죠. 강력한 무언가가 있어요.
젤 팩만 뭔가 엄청 뻣뻣한 느낌이 들어요.
어, 네. 네, 네, 네.
올라오는 것 같은데요? 자, 이게 무슨 일이야. 구해줘 살지 지금 주인공이 여기서 메이크업을 하고 있어요.
저 아니에요. 저 주영이라니까요.
오늘 홀리 어디 갔어요?
좀 바쁘다 해가지고.
어, 오늘 홀리, 홀리님 바쁘세요?
네.
홀리님 구해줘 살지 어떻게 된 거예요 대체?
못 구했어요.
<laughs> 음.
근데 제가 원래 이, 이 다리 다치는 날 다음 날 낮에 친구랑 등산 가기로 했거든요.
음, 진짜요?
하늘이 막나 봐요. 제가 운동하면. 뭐?
아유, 오늘 메이크업 하시는 분 잘하시네요. 아, 선생님 어디서 일하셨어요?
저요?
네.
오늘 처음 나왔어요.
아우, 실력이 대단하시네.
저 사무직해요 원래.
아, 정말요?
네.
아니, 그럼 이거 그냥 아르바이트로 하시는 거예요?
네.
아니, 근데 왜 이렇게 잘하세요? 음.
잘 보이고 싶었어요.
<laughs>
공부 한번 하실래요? 아직 지금도 바빠요. <laughs> 님, 속눈썹 올라볼게요. 이 정도는 돼야지 눈이. 쌤, 볼 좀 더 올릴게요.
음, 홀리가 쌍코미 메이크업도 잘해요.
카메라에선 많이 날라가가지고. 아, 쌤 불쌍해. 밥도 못 드시고.
하지만 난 이따 엽떡을 먹을 거라는 거지. 명랑화도 처음 먹어봐요.
감자 박힌 거 꼭 시켜주세요.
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홀리님이 말씀하신 거예요, 방금.
그 다섯 개 세트 있던데.
그거 안 돼요. 그건 치즈만 들어있잖아요. 감자인데 소세지 들은 게 있는데 그건 감자에 치즈잖아요. 그거 안 된다.
똑같은 얘기하고 있어. 똑같은 얘기. 치즈는 안 된대요.
아, 똑같은 얘기 했어요?
감자를 시켜야 된대요.
우린 안 되나 봐. <laughs> 너무 잘 알아서 어떡해. 네. 쌤, 오일 안 발라도 될까요? 아, 이렇게 음흉한 표정 좀 하지 마.
화이팅!
약간 막 술 먹는 거 알지?
화이팅!
나 이렇게 all black으로 입고 찍어본 적이 없어가지고.
어벤져스의
제이제이님 매니저.
정말 잡아요.
어, 너무 멋있다.
어, 찢었다. 찢었다, 찢었어.
이 상태에서
그 알죠? 나나 실물 느낌 짤 엄청 막 난리 나는 거.
맞아 맞아 맞아.
이거, 이 여기 있어요. 이거 그냥 유튜브 이거만 올리면 안 돼요? 그냥 제목 제이제이 실물 느낌 이래가지고 조회수 막 삼백육십만이에요.
이번 컨셉은 그 약간 언더웨어에다가 살짝 이렇게 힙한 그런 느낌 컨셉인데요. 진이랑 언더웨어 약간 이런 느낌. 그래가지고 머리를 이렇게 촉촉하게 좀 적셔서 갓 감고 감은 듯한 이런 느낌을 줄 거예요.
와, 진짜 개멋있네. 저걸 내가 했어야 되는데. 주객전도. 와, 쌤이 저 허리를 가지면서 얼마나 많이 굶었을까.
명랑핫도그를 안 먹었지.
뼈 때렸어.
명랑핫도그 안 먹다가 이렇게 된 거 아니잖아요.
고정본이에요?
지금 이거 올려도 포샵 너무 많이 했다고. 약간 풀 파티 가서 너무 예쁜 여자분 느낌. 소리 너무 무서워요.
이게 뭐야? <laughs> 일단 이거는 저희가 어떤 사이즈 뽑을 거냐면 저 사이즈를 뽑으실 거거든요. 병풍 사이즈로 해가지고.
너무 강력하게 올라가진 않아.
저 살롱드핏으로 그거 되나요?
로고 보내주시면 돼요.
그거. 로.
사람이 극한 상황에 처하니까 배도 안 고프구나.
며칠 굶었어요?
오늘 아침에 바나나 먹고 점심에 스튜 한 그릇 먹고 안 먹었지. 어머, 귀염이.
나 이 머리 현타 와서 안 되겠어.
왜?
그거 같아요. 징기스칸.
<laughs> 오늘은 허니콤보 떡볶이에 풀토핑해서 먹기로 했어요.
오늘 뭐 드신다 하셨죠? 아!
<laughs> 우동사리, 라면사리, 중국 당면, 당면.
그만 그만 그만.
뭐를 선택하지?
아, 다 넣는다는 줄.
고민하고 있어요. 아니, 다, 아니야. 사리는 한 개밖에 넣을 수 없지.
왜요?
면은 한 종류만 먹는 거지. <laughs>
집었을 때 라면이랑 쫄면이랑 다 딸려 올라와야 돼요. 같이.
나 옷을 갈아입어.
저 원피스가 들어갈라나?
여기 포인트 금목걸이에요.
저 한번 채워주세요. 리나 잠옷 어디로 만나기로 했지? 네. 다 쓰면 파티할 때 같아요. 쌤이 치킨 안 먹은 지 얼마나 되셨게?
일 년.
오 년.
오 년이요?
근데 오늘 허니콤보 드신다는데 쌤 집으로 구경 갈래? 아, 나 그거 너무 보고 싶어. 사 년 만에 치킨 먹은 사람의 표정을.
아, 이 맛을 잊고 살았어요. 음.
아, 네.
네네, 나갈게요.
저희 브이아이피 나가십니다. 우리는 언제 저런 거 입고 할로윈 파티 해보냐?
오늘 입어요. 시간 좀 남았잖아.
드디어 촬영이 끝났습니다. 그럼 이제 바로 엽떡 먹으러 갑시다. 아, 밥 굶었잖아 지금? 처음 먹어봐. 짠. <gasps> 이게 명랑핫도그였어요, 여러분? 아, 진짜 이건 좀 기대된다. 아! 나 이거 오늘 먹는 거야? 교촌치킨. 요거는 엽떡. 음. 치즈 토핑 두 번 넣었어요. 음, 맛있는 냄새.
오.
어제 먹방 보고서 어떻게 자르는 건가 연구했거든요. 나 오늘 잠 안 자. 그래서 안 자가지고 삼 차까지 할 거야. 말리지 마세요. 튀김이에요. 저는 이렇게 잘라가지고 넣어서 같이 비벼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. 어. 만두. 일단 명랑핫도그부터 한 입 먹어볼게요. 무슨 소스가 이렇게 많아? 체다 맛 치즈 소스, sweet chili 소스. 이거 완전 신세계인데? <laughs>